되긴 되겠다. 카구팔 있다. 이런 거 이렇게 잡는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 돌산 위에 카구팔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은 뭐 저분한테 들키기도 하고 저분한테 죽을 가능성 높아요. 들어가서 때려주면은 저분은 왜 뒤, 왜 여기서 사람이 나와 하면서 놀라겠죠? 썼네? 싸우고 있었네. 그럼 자리 잡기가 더 좋아지죠. 파밍하고 오실 때 여기서 사람 죽었었고요. 아, 걸렸잖아. 저 사람이네, 카구팔. 근데 노트가 안 맞았나? 이게 안 죽어? 아, 여기서 킬하고 절로 가셨구나. 나이스. 스콜피오는 레드 보관용. 이거 이백 끼고 있는데 나중에 근접 싸움 하게 될 때는 레드 도트으로 바꾸기 위해서 가방에 넣고 다니면 무겁잖아요? 레드 도트 무게가 십, 십 정도 되는데 그만큼 다른 거를 넣을 수 있으니까. 아, 이러면 이쪽이냐 이쪽이냐인데 아직은 모르겠다. 자기장이 이렇게 네 개가 걸치는 것도 <laughs> 처음 보거든요. 자, 이쪽 아래로 붙은 사람 있나 보고 자를 거예요. 어, 저 아래에 붙는 편이거든요. 제 아래 한 명 붙어 있어요. 절 본 건지 지금 제 아래에 있는 걸 본 건지 모르겠는데, 이분 잘랐고, 저는 자기장 걸렸어요. 저기 위는 아까부터 있었고요. 그리고 아래도 한 명 붙어 있구나. 지금 여기 아래가 붙어 있다는 거는, 아, 저 아저씨 때문에 조금 껄끄럽긴 한데. 지금 제가 위치 파악한 게 하나, 둘, 셋이거든요.
근데 두 명한테 위치를 들켜서 이게 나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. 힐이라도 많이 먹자. 치판 끝났어요. 위에 그리고 아래에 두 명, 이렇게 두 명 있고 하나 둘 세 명인데 어 제가 여기 살짝만 내려가면 되긴 하는데 위쪽한테는 보일 거란 말이죠. 여기 숨 어? 그러면은 위치 파악 끝. 이쪽 아래에 있던 분이 어디까지 붙었을지 몰라도 아래일 거고요. 위에 있는 분한테 안 들키고 in circle 해야 되는데 맞네. 후. 싱글! 나이스. 씨씨.